팔십칠 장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한 몸에 매달리는 그 몸은 얼마나 비참한가. 그리고 두 몸에 매달리는 그 영혼은 얼마나 비참한가. 부탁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것이고, 애원은 아쉬운 자가 이로운 자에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늘 그러하듯이 아쉬운 자는 자신에게 이로울 것 같은 곳을 찾아다니고, 이로운 자는 자신보다 더 이로울 것 같은 이들을 찾아다니게 만듭니다. 먹고 먹히는 동물의 세계에서는 적자생존 심의 논리가 삶의 법칙이자 종족 번식의 법칙이라 상호상생으로 적용하고 있어요. 인간은 양양상충을 일으키지만 동물은 본능적으로 개체의 삶을 살아가야 하니 약한 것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먹이 사슬 도표가 그려져 있는데, 인간의 삶에서는 먹이 사슬이 없어요. 최고로 많이 가진 자가 덜 가진 자의 손을 잡아줄 때 그 덜 가진 자는 자기보다 덜 가진 자의 손을 잡고 나가게 만들어져 있는 건데, 이 행위를 다하게끔 하는 에너지원이 뭐냐? 너를 위할 때 쓰여지는 에너지 차원의 마음이다. 자, 그러다 보니 이로운 자는 없고 복종하는 자들 뿐이고, 아쉬운 자는 먹히는 자들이다. 다른 종족 간에 찾아가고 찾아오는 행위가 일체 없습니다. 인기는 영원히 내 안에 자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감정이 그대로 밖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인간들처럼 동물은 감정을 숨기지 못합니다. 인간은 분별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이 나의 오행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 표출을 다하면 나는 인간으로서의 삶은 막을 내려야 하는 것이죠. 인간은 밖으로 드러나는 본능적, 감정적 육생을 살기보다는 안으로 자리한 분별적, 감정적 인생을 살아야 하는 까닭에 삶이 까다롭고 아주 복잡 미묘합니다. 아울러 각자 도생 심의 논리가 육관사를 위한 육생인 것이고, 하나 되고자 도로서 나갈 길을 밝혀 덕으로 그 행을 다하고자 하는 삶이 인생인 것이죠. 따라서 아쉬운 자는 매달려야 하는 것이고, 이로운 자는 부둥켜 안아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한 몸에 매달리는 그 몸은 얼마나 비참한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몸에 누가 매달렸다는 것입니까? 얼마나 고된 삶을 살아왔기에 이 한 몸뚱이도 건사하기 힘든데 나보다 더한 몸뚱이가 있다. 이 말이면 참으로 삶은 비참한 것이다. 누가 이로운 자이고 누, 누가 아쉬운 자인지에 대한 말은 없습니다. 분명 입장이 동등할 리는 없고, 그래서 부부 사이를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부모 자식 사이인가? 그도 아니면 내 앞에 인연을 말하는 것인가? 그는 왜 매달려야만 하는 것인가? 보이는 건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는 세상이라 내 앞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또 받아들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도와달라 찾아오는 것입니다. 통해보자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통하지 못하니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라 내 몸뚱아리보다도 그 몸뚱아리가 더 비참해진다는 것이에요. 두 몸에 매달린 영혼은 얼마나 비참한가. 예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육은 보여지는 것이요 인기는 보여지지 않는 것이라. 인간은 인육, 즉 육신을 위한 삶을 살지 않습니다. 인기, 즉 영혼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하나 될 때 보이는, 보이지 않는 것도 하나 되는 것이라. 다시 말해서 육생 넘어 인생이라. 육생과 인생의 가교, 정신양의 중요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 몸에 매달리는 그 몸은 안식일을 찾지 못한 상태이고, 두 몸은 두 개의 법도를 뜻하니 어느 곳에서도 안주하지 못하는 영혼은 비참할 수밖에 없어요. 또 이 육신 어느 곳에서도 안주하지 못해 나에게 매달리면, 무작정으로 매달리면 그 육신 또한 얼마나 비참하겠느냐. 누구의 잘못이느냐. 누가 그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느냐. 왜 너의 소임을 잊어먹어 너의 육신마저도 안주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는가. 신이 나를 미워해서 그리 만들어 놨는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팔십팔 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사들과 예언자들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들은 너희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줄 것이다. 그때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발견한 그러한 것들을 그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너희들 자신에게 물어보아라. 그들이 언제 다시 와서 그들의 것들을 가져갈 것인가라고. 애매모호한 가르침입니다. 여기에서 천사와 예언자가 뜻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둘 다 영적인 인물이자 실제의 인물이기도 한 것입니다. 인간 세계에서 심성이 착한 이들은 천사라 불리는 것이고, 인간 세계에서 보이지 않는 영이 주는 공수를 받아갖고 입으로 그냥 뱉어내면 그는 예언자예요. 입으로만 뱉어내는 예언자는 필요 없어요. 무슨 소리냐면 천사는 선량하고 어질게 사는 일을 부를 때 쓰기도 하고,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인간의 중개자 역할을 하는 그러한 사자를 얘기를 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인간에게 전하고 인간의 기원을 하나님에게 전하는 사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언자는 영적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말해주는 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는 예언하는 자들에게 있어요. 그만한 능력으로 왜 예언만 하고 사라지느냐? 그 짓은 누가 못하냐? 영매 제대도 하고 무당도 해. 그들에게 그만한 능력이 있고 근기가 있느냐? 아니에요. 예언자는 선지자예요. 그 대안을 마련해 라고 공수로 주는데 너는 잘났듯이 입으로만 하고 다느니 그 뜻과 이유를 모르는 이들은 그 예언자 보고 박수치지만 그거 받아보고 그런 영혼들이 아니에요. 왜 예언만 하고 가느냐? 그에 따른 대안을 만들 수 있는 근기를 가지고 태어난 이기 때문에 신들이 하늘에 계신 어버이가 너한테 내리는 예언인데 공수인데 왜 그 화두를 풀어내지 못해 대안을 만들어내지 못하느냐. 화두를 풀어내지 못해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기 때문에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것이죠. 인재지변도 일어나는 것이고 지재지변도 일어나는 것인데 이 모두는 천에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다 천재지변이에요. 인재도 천재라는 것이에요. 내가 만들었고 또 인간이 인간으로서의 인간다운 삶을 모른다면 그 삶을 다하도록 하늘에 계신 어버이가 표적을 주는 것이죠. 왜 그만한 재능으로 예언만 할까? 대안까지 마련하라고 하늘에서 내린 능력인 것인데 소임을 잃은 것일까? 아니면 삶을 방만한 것일까? 주어진 대로 사는 것은 육생이요, 그것을 토대로 내가 만들어 나가면 인생이라. 육생밖에 못 살았어. 이제는 손가락질 좀 해봐. 왜 그 예언만 해놓고 갔느냐고.
천사들과 예언자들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들은 너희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빛의 아들로부터 전해들은 거룩하고 신성한 빛의 가르침인 것이죠. 그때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발견한 그러한 것들을 그대들에게 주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발견한 것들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가슴 속에 타오르는 불꽃, 그것은 바로 사랑인 것이죠. 진정한 사랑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사랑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사랑에 대해서 아는 이가 없어요. 그것은 예수님 한 분만 갖고 계시죠. 저마다 자기 욕심의 자랑, 내 뜻을 잃어보려고 하는 사랑, 나밖에 모르는 사랑, 그 사랑행위로 말미암아 인간의 삶은 이리도 험악하고 험상궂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한 뜸도 나아지고 있지 않다. 그대들에게 줄 것은 바로 빛의 자식들이라. 빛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 빛의 가르침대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일인 것이죠. 사랑을 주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언제 다시 와서 그들의 것들을 가져갈 것인가라고 너희들 자신에게 물어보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무엇을 주었단 말인가요? 그리고 무엇을 다시 가져갈 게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외적인 부귀영화야 육생일 뿐이라 가진 자 있는 자들이 누리는 것이고, 내적인 부귀영화는 빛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자신의 죽음을 그때 예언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제팔십구 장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어찌 잔의 겉만을 씻는가? 안을 만드신 분이 겉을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왜 깨닫지를 못하는 것인가? 음의 천기는 양의 지기를 낳았습니다. 음양 천지는 합의를 이루어 다시 인을 낳았어요. 천지인, 삼택은 삼삼삼 운행의 기본 원리로 삼라만상 삼 차원은 선순환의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인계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이유를 삼삼삼의 시스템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인기는 천기의 원소, 인육은 지기의 세포, 무엇을 뜻하고 있는 것일까요? 천지는 하나님 어버이시라 불사불멸 인기도 지수화풍 인육도 모두 천지 어버이께서 창조하신 것이라 음양의 차원이나 안과 밖의 차원이라 모두 하나라는 것에 있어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겉에 건 지수와 풍으로 돌아가는 거고 안에 건 불사불멸 영원히 빛의 자식으로서 빛과 함께 한다는 것이죠. 단지 밝음은 어둠화 될 것이니 비물질 보이지 않는 것은 물질 보이는 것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기가 인육을 쓰고 살아가는 만큼 보이는 육의 때도 씻어내는 것도 좋지만 보이지 않는 인의 때를 씻어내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씻어내야 하는 것일까요? 육의 때야 물로 불려 때타올로 씻어내면 그만이지만 인의 때를 씻는 것은 가슴 속의 불꽃을 타오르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육생의 이기적인 사랑은 에고에서 비롯되고 인생의 이타적인 사랑은 참나에서 비롯되나니 육생량에 부과시킬 정신량을 마련하면 참나의 사랑을 하게 되는 것이라. 내면 인의 때는 육생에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갈 때 씻어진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물은 천기의 생명을 지기로 실어나는 운송수단입니다. 이처럼 물로 육의 때를 밀어내듯이 정신량으로 인의 때를 씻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 안을 만드신 분이 겉을 만드신 분이라는 것을 모르냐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깊은 뜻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